만큼 내리시고 간단하게 올려주세요. 하게 외우신 다음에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뿌리 하나, 둘, 셋, 쭉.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쭉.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밑으로 내리실 때 살짝 돌리면서 해주시고 따뜻할 때 살짝 이렇게 선을 잡아주세요. 자, 롤폭만큼이니까요. 자, 그래서 자, 뿌리를 구십 도로 대시고요. 훑어주세요. 자, 하나, 둘, 셋, 쭉. 끝에 와서 하나, 둘, 셋. 마무리 하나, 둘, 셋. 자, 하나 해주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내려놓고 예쁘게 가다듬어 주세요. 두 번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네 번 정도 슬라이스 해서 하시면 적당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쭉. 두세 번, 만족하지 않으면 두세 번에 이어서 끝에 준비해서 하나, 둘, 셋. 자, 마지막 슬라이서. 뿌리에 구십 도에 대시고, 자, 하나, 둘, 셋, 쭉. 하나, 둘, 셋, 쭉. 자, 여기 드라이 이렇게 되셔야지만이 스트레이트가 되겠죠? 이렇게 해서 펴주시고, 자, 끝에 와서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네. 그래서 따뜻할 때 요 선이 생기지 않도록 슬라, 저기 블로킹 선이 생기지 않도록 해서 마무리 이렇게 해주시고 반대편 네 번째 블로킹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나와 있을 거예요. 건보도 살짝 뿌리셔서 빗질을 좀 많이 해주세요. 끝에가 건기지 않도록. 자, 삼십 분짜리 작업형이라서 시간이 지나면 여기가 이렇게 웨이브가 생겨져 있을 겁니다. 물을 살짝 뿌리, 여기도 한 세네 번, 네 번 정도의 작업을 끝내보도록 할게요. 자, 올려서 간단하게 해주시고, 드라이는 사용하지 않을 때는 항상 꺼주시고, 하나, 둘, 셋 쭉, 하나, 둘, 셋. 구십 도로 뿌리 하나, 둘, 셋 해서 쭉 오셔서 끝에 하나, 둘, 셋 내리면서 하나, 둘, 셋 잡아주시고, 사용 안 할 때는 드라이 좀 꺼주세요. 자, 구십 도로 잡으시고요. 자, 하나, 둘, 셋. 뿌리 좀 세워주세요. 하나, 둘, 셋, 쭉. 하나, 둘, 셋, 쭉. 위쪽으로 내려서 중간 정도에 다시 한번 잡아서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내리시고, 자, 마무리 빗질 해주시고, 예쁘게 날리지 않았는지 머리카락이, 그래서 자, 얼굴을 가리지 않도록 빗질 해주시고요. 자, 이쪽도 마무리 같이 함께 해주시고요. 그라데이션은 요 뿌리와 볼륨과 여기 C컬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커트를 한 후에 그라데이션 드라이가 나오면 볼륨을 살리는 드라이를 좀 C컬 나오는 드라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체짱티비였습니다.